나름 에어컨이랑 깔맞춤 하셨네.
차마 여기를 쓸기가 너무 겁나. 아, 진짜.
뭐 있어? 이거 뭐야 저거? 저거 뭐 있어 이거 봐봐.
뭐야. 모텔 호텔 최텔 모텔 호텔 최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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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텔. 잘 나오니? 잘 나오나요? 썸맨 형 렌즈를 이렇게 좀 받쳐주면서 좋아요. 저기 있다, 그치? 아, 카메라 때깔이 많이 좋아졌어 우리.
이제 장비층이야.
여러분 저 안경 바꿨음. 형 진짜 나 안경 바꾼 것도 몰라봤죠?
말을 안 한 것 뿐이지.
아, 저희가 가고 있는 곳은 이름하여 최악의 모텔이라는 곳입니다. 한국인들이 지어준 이름은 아니고요. 안타깝게도 외국인들로부터 최악이라는 평을 받은 곳이죠. 볼까요 한번? 홍콩에 있는 분이네요. Dog hole, 개구멍, stinky and terrible. Someone tried to open my door. 저 영어 잘 못하는데 대충 봐도 최악이다 라는 것 같습니다. 베트남에서 오신 분도 있어요. 근데 무난함이라고 써져 있는데 The worst motel ever. Dirty with flies, smell terrible. Some drunk guy knocked the door at the midnight. 막 대충 해석만 해봐도 정말 별로다 라는 얘기 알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분께서 써주신 평도 있어요. 직원 휴게소로 객실이랍니다. 아들과 함께 서울 관광 나들이도 할 겸 온돌방을 예약하고 들어갔더니 천정에 수건이 가득 널려있고 이불과 베개가 보관되어 있는 직원 휴게소를 세상에 온돌 객실이랍니다. 싫으면 나가랍니다. 늦은 밤이라 어쩔 수 없이 침대방에라도 사용하려고 들어가 보니 청소는 말할 것도 없거니와 퀴퀴한 냄새, 70년대나 쓰던 노트북 크기만한 CRT 모니터, 코가 시린 외풍. 아, 좋은 기억으로 방문했을 외국인이 봤을까봐 제일 걱정됩니다. 어쩔 수 없이 직원 휴게소에서 머물다 나올 수밖에 없었지만 이 게스트하우스 그냥 지옥입니다. <laughs> 일본어도 있어요. 일본어는 제가 해석을 못합니다. すみません. 자, 그럼 직접 가볼까요?
외관부터 심상치가 않다 여기.
아, 진짜. 아니야, 보고. 와. 오씨, 뭐야.
또 장난 완전 이쁘네.
네, 안녕하세요. 여기 대관 가능한가요?
어?
대실 가능해요?
어, 2만 원.
방 하나
현금 없어, 현금?
계좌이체 혹시 가능할까요?
어.
네. 네, 지금 보내드렸어요.
전화번호 하나만 적어봐.
아유, 그럼요.
303호 가서 샤워 좀 한번 해.
알겠습니다.
물이 아주 잘 나오니까.
네.
꽃꽂이도 하시나 보네.
예.
네.
사장님이 너무 인상이 너무 좋으신데?
사장님 되게 친절하신데? 와. 양치 한 일주일 할 수 있겠다. 불 켜는 게 어딨어? 불 켜는 게 없어? 해주시겠어요?
와, 장난 아니다. 에어컨은 키기가 겁난다.
에어컨? 왜 어떻게 생겼는데?
창문 존나 힙해요.
나름 에어컨이랑 깔맞춤 하셨네.
차마 여기를 쓸기가 너무 겁나. 아, 진짜.
뭐 있어? 이거 뭐야 저거? 저거 뭐 있어 이거 봐봐.
뭐야. 아, 살 떨린다. 담배빵의 흔적일까? 아, 담배빵은 아니고.
담배 냄새는 안 나 근데, 그지?
아, 마스크를 빼기가 좀 싫다. 일단 침대가 있어요. 침대가 있는데 그 침대 벽이 없는 침대는 지금 사상 최초입니다.
그래도 나름 퀸 사이즈예요, 그죠?
담배빵. 개새끼야. 이 인테리어 자체가 누리끼리하다. 그 운동 열심히 하라고 철봉 이렇게 달려있고.
옷걸이, 옷걸이.
아, 네. 아, 뭐, 나 저기 보기 너무 무서워. TV 있고, TV가 그 케이블 박스가 있어요. 근데 리모컨 또, 리모컨 만져봐. 리모컨 최소 온돌방이야. 일단 TV는 잘 나온다. 전기 코드 많아. 핸드폰 충전기가 많아. <laughs>
한국인의 정 아닙니까?
이거 내가 봤을 때 <laughs> 코인 단말기 한 9개 정도 충전할 수 있겠는데? 야, 이거 채굴할 수 있겠다. 와.
야, 저 벽지에 누가 <laughs> 그림 그려놨어.
대관령 목장의 양을 형상화. 정신 차려. 일단 전반적인 느낌이 절대로 마스크는 벗고 싶지 않다. 이 로션 안에 분명히 외간 남성들의 올챙이가 담겨 있을 것만 같은. 정신 차려. 쾌남.
미스 큐나. <laughs> 미스터도 아니야, 미스 큐나야.
와. 씨, 야, 이거
그거 한번 찍어주셔야죠. 아버지들처럼 멋있게.
쾌남. 아, 아니에요. 와, 빈티지함이 곳곳에 묻어있다.
그럼 켜보자.
세월의 흔적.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전등 안 나와. 브랜드 오랜만에 들어본다. 국도. 돼. 시원해, 심지어.
에어컨
아, 에어컨 해야 되겠죠?
들어가야죠.
근데 에어컨 그게 없어. 리모컨이.
아, 여기 있다.
아, 이거 눌러야 돼요? 아, 돼, 돼, 돼.
난 여기.
돼, 아씨.
뭐야, 여기 뚜껑 열려.
아니, 봐봐. 안 하고 싶다니까?
안에 한번 봐볼까? 바람 네가 확인해봐. 오, 여기.
뭐가. 진즉 봤죠.
오,
그래도 22도까지 돼요.
저기 뭐 약 있어. 저기 뭐니?
아, 먼지가 이런 것들은 진짜 대단하다. 먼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을까, 형? 이렇게 먼지 체크하기 싫어지는 곳은 처음이야. 아, 이게 조선의 힙함이란 컨셉이 좋긴 한데 위생 상태가 이러면 사실상 힙함은 아니지. 선풍기 너 꺼, 씨발.
있잖아. 그거 뭐야? 거기. 뭐야? 콘돔이야?
이거 뭐야, 이거?
세스콘? 원? 뭐야?
아, 피임제.
아, 같이 있었단 소리네.
긴급 피임제.
What?
역시 전쟁통에도 사랑을 나눈다라는 게 입증됐습니다. 아 진짜 잘해. 이거 에어컨 날개 확인.
이제 형 진짜 개 나쁘다. 좋은 곳은 지가 먼저 체크하고 이런 건 다 시키고.
여기도 보여.
여기는 진드기가 나올 것 같아.
사실 약간 그런 느낌이 없다.
아, 담배빵. 쓰레기통.
뭐 있는 거 아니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이거 다행이다, 이거 다행이다. 형 진짜 신기해하는 게 너무 재밌다. 형 이런 걸 신기할 수 있네.
Thank you.
나 들어가기 싫어.
아, 물도 새고 있어요, 여기서. 아, 곰팡이. 휴지도 없어, 심지어.
샤워기 있어요?
아, 이런데 외국인들이 누웠다고 생각하니까 좀 그렇긴 하고.
이게 있어, 이게 있어.
샴푸도 있는, 바디워시도 있는.
다행이다, 다행이다. 휴지가.
<laughs> 휴지가 걸려있긴.
이게, 너무, 너무 별로다, 진짜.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실드 쳐줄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정말로다가. 이게 제일 싫어, 제일 싫어, 씨발. 왜 그러냐고. 왜 오자 그랬어요, 형.
아, 냉장고.
시원하긴 해, 시원하긴 해. 시원한데 안 시원해.
너 안에 봐봐.
진짜 힘 다 풀린다.
view는 엄청 좋아.
비위는 좋다고?
View.
아. 최텔! 사상 최초. 실내에서 마스크를 쓰고 리뷰하는 걸로는 이번 방이 처음이야. 어땠어요, 형? 말이 뭐.
네. 영화 속 세트장 같은 진짜 올드보이 생각이 빡 들어, 진짜.
아, 나 다시 오고 싶지 않다, 진짜. 나 진짜, 아, 나 진짜 아니야.
아니, 외국인들이 평점을 완전 막 욕을 했거든. 막 썩! 존나 terrible 막 이러면서 해놨는데 설마 우리나라 그 정도까지 했는데. 그리고 바닥이 진짜 뜨끈뜨끈하다. 겨울에 근데 이런 곳에서도 사랑을 나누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게 사랑은 위대합니다. <laughs>
여기 자영장에 봤을 때 어떤 escape room보다 재밌는 곳입니다.
그치, 저녁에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
사장님은 진짜 인자했어요.
엄청 인자하세요.
아, 진짜 제가 본 그 모텔 주인장들 중에 가장 인자했어.
그죠?
가자.
여기 저희가 네, 2만 원이었습니다.
2만원. 현금가 2만원.
현금가 2만 원. 근데 2만 원이면은 최근에 갔던 곳 중에 명동 더 큐브 호텔.
이제 곧 꺼지겠다. 자, 저희 어쨌든 간에 지금 카메라 꺼지려고 그러니까 마무리 다시 할게요.
네, 빠르게 하시죠.
여러분, 안녕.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최텔을 응원해주세요. 일로 가자.
이쪽으로 햇빛 잘 받아.
너무 시원하다.
와, 진짜 시원하다.
이제 시원하다, 이제.
아, 방탈출하고 온 기분이야.
에.
왜 외국인들이 평점을 그렇게 줬는지 이해할 것 같아. 한국인이 가도 이건 상당히 부담스러운 <laughs> 곳이었어.
근데 또 어떤 면에선 이해는 돼. 그러니까 왜냐면 어쨌든 저런 곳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죠.
근데 중요한 건 관광객은 아니지.
그죠.
아, 관광객을 대상으로 하는 방은 아닌 거죠.
근데 관광객은 아닌 것 같아요. 약간 장기 투숙이나 잠깐 뜨거운 사랑이 원하시는 분들이 머무르시는 것 같고, 혹시 저희 채널을 보실 수 있으면 더 좋은 곳들을 알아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소외계층이 머무르는 방일 수도 있어요.
근데 가격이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니야. 또 그렇다 그래서.
그렇긴 해. 2만 원이면 그거였어. 우리 그 성동호텔.
그지? 성동호텔 15,000원이었거든요.
아, 성동호텔 맞아. 성동호텔 얼마나 깔끔했어.
네. 시설 훨씬 좋았습니다. 근데 또 외국인들이 조금 오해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가보니까 모텔이 아니라 여관 개념이야.
아, 여관하고 모텔하고 뭐가 달라요?
옛날 여관들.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네, 그래서 조금 더 여관 느낌에 가까운데, 어쨌든 숙박 사이트에는 모텔로 되어 있으니까 외국 사람들은 자기네 나라 기준에서의 모텔을 생각하고 왔다가 홀리 쉣, 뭐야 여기 <laughs> 이렇게 되는 거니까 쉽네요. 아, 어땠어요?
좋은 경험이었다.
네, 너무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다시는 경험하고 싶지 않은 경험이야.
네, 최악의 평점 숙소.
오케이.